안녕하세요. 목포영신수산입니다. 오늘은 1월 22일 월요일입니다. 물때는 새물이고요. 유자망 11척에 조기 974, 잡어 207상자 들어와 있는데요. 오늘은 물때가 새물이라 지금 조금 이제 안강망 배들이 나가서 이제 한 내일이나 모레 한 2, 3일 사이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물때상 안강망 물때는 없고 유자망 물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나와봤는데요. 이렇게 지금 텅텅 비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유자망 처음 경매 시작하는데 보시면 지금 이게 잔조기고요. 이쪽은 백조기랑 성대, 그 다음에 민어 통치 좀 보이고요. 고등어 맥상자에 갈치. 오늘 지금 거의 이제 11척에 970상자 정도 되면은 그래도 오늘 또 정말 많이 없는 건데, 그래도 이렇게 선호하시는 큰 사이즈보다 잔조기들, 젓갈용 잔조기들이 이렇게 칸칸이 놓여 있고요. 앞에 이제 깡치부터는 뭐 한 줄에 세 상자 정도 있으나, 그리고 뭐 180미터 한두 줄, 그 다음에 앞에다가 가운데 파적이 조금 낮아 있고요. 그래도 이쪽은 그나마 잔조기들이라도 조금 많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소속강, 속강, 그다음에 깡치, 180미 이렇게 낮아 있고, 이쪽에도 지금 고등어, 여기 준치도 있고 갈치, 마리갈치도 있고. 그런데 오늘 이 양으로 봐서는 굉장히 적거든요. 요즘은 뭐 유자망 갈치도 엄청 비싼데 없을 때는 더 비싸요. 안강망이 없을 때는 더 비싼데 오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부르는 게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번 주 금요일 날 와, 백미가 엄청나게 높게 하더라고요. 와, 정말로 부르는 게 값이고, 20미 병어도 중국 거기서 수출하니까요. 어마어마한 가격대가 70만 원이 넘었어요. 20미 병어 가격이. 오늘 또 이 정도 양이고 지금 명절이 가까워져서 가격대가 어쩔련가 모르겠는데 굉장히 조금 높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잡어라고는 이제 수족이 좀 보이고, 그 다음에 고등어 이렇게 마리갈치 조금 보이고요. 그리고 거의 이제 유자망에서 잡은 조기들 이게 사이즈별로 낮아 있고, 파조기도 파적이 조금씩 낮아 있고. 근데 요즘은 그냥 정품도 비싸지만 파조기도 엄청 비싸요.
아이고, 이상 목포 판장의 모습이었습니다. 바람이 엄청 불고 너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